윈도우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삼성전자 갤럭시북 사 엔티 칠오공 엑스지알 에이 오일에이는 뛰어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이 노트북은 인텔 i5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빠르고 원활한 작업 환경을 제공하며 SSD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저장 용량으로 데이터 접근 속도가 놀랍도록 빠릅니다. 또한 사무용으로 최적화된 디자인과 경량화된 구조는 이동성을 극대화하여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별 이벤트로 제공되는 삼성 선착순 쿠폰과 카드 간편결제 팔 퍼센트 할인 혜택은 소비자들에게 추가적인 매력을 더합니다. 포토리뷰 작성 시 한컴오피스 이천이십사를 증정하는 사은품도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혜택과 우수한 성능을 갖춘 갤럭시북 사는 여러분의 스마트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